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 지엑스가 있대요. 그래? 자, 근데 밑에 있는 식 한번 그대로 가보자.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있어. 얘를 갖다가 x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있대. 그래? 몫은? 몫은 모르겠어. 제가 x로 나눈다고 써 있었지. 내가 몫을 갖다가 큐 원 이렇게 놓겠습니다. 나머지는 맨 밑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니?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이분의 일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기본적인 개념을 갖다가 써먹을 수 있어야 돼. 지금 나누는 식이 몇 차식이에요? 일 차식이죠. 얘는 분명히 뭐야? 나머지잖아. 야, 나누는 식보다 나머지는 차수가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그러면 얘가 일 차식이기 때문에 얘는 몇 차, 뭐, 몇 차 나오는 거야? 쟤는 상수 나와야 되는 거지. 맞죠? 저보다 차수가 낮아야 될 테니까. 그래서 제가 차수가 낮아서 상수가 나오려면 여기는 x제곱을 무시하게 되고 이엑스도 무시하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에프엑스라는 건 뭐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분의 일 곱해서 빼버리면 이거 없애줘야 되는 거니까 이엑스의 제곱으로 시작해서 쟤 없애줘야 되고요. 사 엑스로 나와 있어서 이엑스 없애줄 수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얘도 상수가 있어야 될 테니까 원래 그냥 뭐 a 이렇게 써도 되는데 그냥 내 멋대로 이렇게 해서 분수 만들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표현할게. 이렇게 괜찮아요? 응. 자, 그러면 결국에 나머지는 뭐가 나오게 되는 거야? 요거 실제로 넣어버리면 요거 요거 없어지게 되니까 이제 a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니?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응. 자, 그 다음에 문제식이 더 있었죠? 똑같은 누구로 왔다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있지. 얘를 이번에 뭐로 나누겠대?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이로 나누겠대요. 이거로 나눴을 때의 몫을 내가 큐엑스라고 놓겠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얘랑 똑같다고 돼 있으니까 얘도 얼마나 나오게 되는 거야? A 이렇게 놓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봐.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얘랑 얘랑 같겠지 뭐. 그럼 여기 A니까 이것도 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어요? x 곱하기 큐 원 엑스라는 애가 여기로 오게 되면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이 곱하기 큐 투 엑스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음. 근데 우리 저기서 했었던 거는 비슷하다. 여기 이제 x가 있잖아. 그럼 얘는 x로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근데 얘가 x를 가져 안 가져? 안 갔잖아.
그쵸? 얘 x로 안 나눠 떨어지잖아. 그럼 x는 누가 가져야 돼? 얘가 x를 가져야 돼. 누군가 x 나눠 떨어져야 된다. 마찬가지로 얘가 처리가 돼야 되는데 얘로 나눠 떨어져야 되는데 얘가 X, 얘로 뭐야? x는 얘를 갖지 못하잖아요. 얘가 그럼 얘를 가져야 돼. 말이 좀 어렵나? 이제 기차를 가보죠. 여러분들 이거 가만 보니까 에프엑스 몇 차식이라고 문제에 써 있었어요. 다항식이라고 되어 있었고 지엑스는 몇 차식이라고 되어 있었어. 삼 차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알았어. 이 차식인지 알았으니까 얘는 몇 차식이 나온 거야? 삼 차식이 나온 거야. 얘가 삼 차면 얘는 전체적으로 일 차고 얘는 이 차 나와야 되는 거잖아. 얘 이 차야. 그 다음에 얘 이 차니까 얘 몇 차 나와야 돼? 쟤 일 차 나와야 돼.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 삼 차 나와야 되는 거잖아. 쟤 x의 세제곱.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전, 전체적으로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x의 세제곱 더하기 블라 블라, 얘도 x의 세제곱 더하기 블라 블라 나와야 돼. 어떻게 하면 저거 처리가 되냐 이거예요. 자, 다시 보자. 이제 아까 했던 얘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 일인 이 차식이죠. 얘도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 일인 몇 차식 나와야 돼? 일 차식 나와야 되는데 얘는 누구를 품고 있어야 된다고 말했던 거야? 그럼 얘가 뭐야? 얘가 x인 거잖아. 그럼 얘가 x가 되면 얘는 자동빵으로 뭐가 나오게 되는 거야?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얘랑 얘랑 같으니까. 됐죠? 그럼 우리 어떻게 처리가 가능해요? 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있잖아요. 얘라는 건 이제 아무렇게나 식 써도 상관없겠네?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이에다가 x 플러스 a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a라는 걸 알아야 되겠는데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지? 라고 했었을 때 조건이 하나 더 주어져 있습니다. 어, 지일이 얼마라고? 칠이라고 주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x자리에다 얼마 넣어주면? 일 넣어주면 에프 일 더하기 칠. 요것은 일 넣었으니까 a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에프 일은 얼마예요? 저기 위에 있는 거 보면 되니까. 제 육 빼기 이 에이잖아요. 맞나? 그래서 a 값은 얼마 나오니? 어? 숫자 이상한데? 망했지? 잘못 쓴 거 아니야? 이거 십삼이잖아. 삼분의 십삼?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A 일.
아, 여기 플러스 일이구나. 죄송, 망할 뻔했네요. 네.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나오게 돼요? 십삼에서 일 빼니까 십이가 삼 에이니까 a는 얼마 나오게 돼요? 사. 네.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될까? 그래서 우리가 찾은 것 자체는 뭐예요? 에프엑스 자체는. 에프엑스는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팔이니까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 대입시켜주면? 삼 대입시켜주면 에프 삼은 얼마라는 걸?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